자, 폴라리스오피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폴라리스는 엄청나게 매집의 구간이 상당히 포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확실히 매수를 좀 확실히 해둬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폴라리스 오피스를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계실 확률이 높을 텐데, 지금은 매도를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 매집의 상태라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왜 이렇게 되는지 제가 상세히 설명해 드릴 거고, 테마적인 부분은 일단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AI의 지금 거의 대세 시즌이지 않습니까? 앞전에는 이제 로봇이 한번 강하게 쳤다가 어제 오늘 해서 조정 줬고, 오늘 지금 다시 이렇게 살짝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며칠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분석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로보트주들은 한 번 더 가고 죽이던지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바로 죽이던지 요런 그림이 나올 거다. 지금 로봇은 여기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로봇이 또 죽게 되면은 그 다음으로 움직일 테마는 AI의 가능성이 높다. 왜 그렇냐면, 자, AI 쳤을 때 로봇 횡보했고 AI 죽을 때 로봇들이 올라갔어요. 그러고 나서 또 로봇들이 지금 살짝 죽고 있으니까 AI들도 뭐 빼긴 하지만 이 다음 사이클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두 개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순환매를 할 가능성이 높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도 매 한 가지의 똑같은 의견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굉장히 많이 매집이 된 부분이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가 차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요렇게 하락을 주고 나서 기술적 반등이 왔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잘 횡보를 시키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보통은 기술적 반등 주고 빠르게 빠르게 내려가려는 모습이 강해요. 근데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는 뺀다라기보다는 지금 보시면은 이 하락의 추세, 이 기술적 반등이라 치고 이게 하락이 진행이 됐다라고 했으면은 진작에 여기서는 끝맺음을 하고 내려갔었어야 됩니다. 아무리 못해도 이 장대 양봉이 출현한 후에 다시 조정을 주는 이런 형태가 나와야지, 아, 이거 진짜 그냥 한 번 더 빼서 지옥 보내는구나, 요렇게 좀 이제 진행을 했을 텐데, 지금 보시면은 이 하방의 추세, 장기 하방의 추세도 거의 지금 벗어났고요. 지금 보시면 벗어난 거 보이시죠? 벗어나고 위에를 지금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기적인 하방 추세도 지나갔고, 그러면은 두 번째 테스트가 지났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이제 더 이상의 하락은 확률이 굉장히 낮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A 파동, B 파동, C 파동으로 뺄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매집의 구간이라고 저는 좀 보고 있고요. 설령 한번 더 빠진다 한들, 빠질 수는 있죠, 당연히. 더 빠진다 한들 4,800원에서 900원 사이 여기는 더 잡아가지고 나아가는 형태, 요렇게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폴라리스 오피스는 계속 롱의 관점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역배열에 걸린 상태고 이 주가를 한번 돌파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한번 돌파하고 눌러주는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굉장히 이상적인 형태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롱의 관점이 더 많이 보입니다. 여기는 매집의 구간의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기술적 반등으로 끝났으면 진작에 끝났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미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저희 수익 너무 많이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구산업도 수익 났었죠. 삼양엔씨캠 말해서 뭐합니까? 초대박 났죠. 그리고 우리 오늘 관리방 대동기어 보이시죠? 대동기어 초대박 슈팅 났습니다. 많이 드신 분들은 75%도 먹으신 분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주미다 실력 잘 보여주고 있으니까 일단 무료 추천주 나가는 가족방 오셔가지고 저희 힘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저희 주미다 가족방 텔레그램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